발분을 가볼까? 근데 선혈이 좋아 보이는데 이번 판에? 선혈이 낫겠다. 선혈 가자. 우리 미드 괜찮은 건가? 바로 가줘야겠는데? 아니 뭐함? 가주려니까 따이네. 응? 이게 살아있네요? 아, 못 먹게 맞구나. 까비. 이런 걸 이제 네 글자로 mid try라고 하죠. 미드가 솔킬을 안 떨고 복귀텔을 안 썼다면? 이런 일도 없었다. 근본적인 원인 제공은 미드 차이. 솔킬을 따이지 말든가. 노틸 올라가지 않았나? 후, 조질뻔. 우리 미드는 우리 미드는 우리 미드는 개nice. 아, 너무 따갑다. 닿나? 아유,
요즘 아펠 왜 이렇게 많이 나옴? 버프된 것도 없는데.
앞에 버프 돼가지고 나오는 거죠 뭐. 아, 또 억까해. 한 대만 치고 가죠. 세트나 그런 애들 때리면 될 듯?
오케이. 선혈을 가고 강인함은 있으니까 헤르메스 거르고 민탑? 여기 교전에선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? 라칸 먼저 오면은? 하지 말자. 앞에 채굴 저거 어떡하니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까비. 불클 가야겠다. 근데 애매한데? 불클 너프 먹어서 별로 가기가 싫어. 근데 갈래. 이 판은 그냥 정석으로다가 물어! 아, 존나 아파! 앞에 에바임. 뭔가 앞에 못 잡아서 질 것 같은 느낌 나기도 한다. 근데 상대가 뭐 독사 송곳니 가는 애도 없고 스테락 띄우면은 안 죽을 것 같은데, 아니면 그냥 스테락을 거르고 방어 올리는 용도로 중무를 가는 것도 괜찮고. 중무를 가자. 중무가 좋아 보인다 차라리. 한방들이 센 게 아니니까. 잭스 버텨! 다 뛰었다. 죽여. 그렇지.
뛰었다. 아, 안되나? 그렇지. 바론 가자. 바론 가면 서렌 칠 것 같기도 한데 먹으면 서렌 아마 쳐줄지도? 아니, 안 쳐줘서. <laughs> 핑이. 서렌 쳐주세요, 제발요. 오늘 육백 점 가고 싶어요, 제발요. 블루는 그냥 제가 먹읍시다. 아, 내가 먹는다. 나와라. 어딜 핑질이야, 일 킬 따리 미드가. 멈춰. 어우, 궁만 빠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 게이드. 싸우면 돼요, 이제. 어! 아, 실수했다. 근데 우리 팀이 화력이 세니까 화이팅! 아, 나 더블유를 쓴 줄 알았어. 궁을 못 썼네. 레넥이 먹어서 다행이다. 아펠이 먹었으면은 삼 코어 뜨고 좀 위험해졌는데. 요즘 확실히 내가 용을 잘 먹어 놓으니까 비벼지는 확률이 적네. 역시 용이 짱인가? 멘탈적으로 이게 안정이 된다니까? 아, 어차피 우리 삼 령 먹어놨으니까 사용 먹으면은 이길 수 있겠다 라는 마인드로 게임하니까.
더블 킬.
으이? 라인이 왜 없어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, 타이밍 못 맞췄다. 죽었다!
밀어줘요. 놀지 말고 밀어줘. 지지.